자, 시작하겠습니다. 공중보건 칠십사 페이지에 인공정수법 가겠습니다. 그 동그라미 일 번에 있는 순서, 일단 사 단계 침전, 폭기, 여과, 소독. 이 순서가 아주 절대적이지는 않아요. 그리고 딱 이 사 단계로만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여섯 단계나 일곱 단계로 세부적인 단계가 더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지자체마다 조금씩 다를 수도 있고요. 수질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는 있으되 가장 베이직하고 가장 기본적인 단계가 침전, 폭기, 여과, 소독이어서 이렇게 정해놓은 거니까 여기다 좀 더 살을 붙일 수 있겠구나, 세부적으로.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정수의 첫 번째 단계는 이제 먹기 위한 물이니까 침전입니다. 침전은 가라앉히는 거죠. 가라앉히는 건 뭐냐면 이제 아무리 취수원이 깨끗한 맑은 물이었다라고 하더라도 뭔가 이물질이 아무래도 있을 거 아니겠어요. 바깥에 공기 중에 노출되어 있던 물이니까 건건이 같은 것들을 좀 가라앉혀야 되겠죠. 부유물질 같은 게 좀 있을 수가 있겠죠. 탁도 같은 걸 체크해보면 좀 눈에는 잘 안 보이지만 탁도를 체크해보면 좀 탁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가라앉혀야 되는 거죠. 두 가지 가라앉히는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보통 침전이 있고 두 번째는 약품 침전이 있는데 말 그대로죠. 약품 침전은 잘 가라앉지 않으니까 또는 시간이 없으니까 약품을 뿌려가지고 강제적으로 침전을 시키자는 거겠죠. 장점은 뭐겠어요? 빠른 침전, 확실한 침전. 단점은 돈이 들겠지 뭐. 다 이거죠. 이런 거 두 가지가 나오면 보통이나 약품이나 뭐 이런 것들 급속, 완속 이런 거 나오면 항상 상대적으로 장단점을 훅 떠올릴 수 있어야지 우리가 되는 겁니다. 보통 침전은 그 노멀한 거니까, 그죠? 그냥 일반적으로 가만히 놔둬가지고 가라앉히는 거다. 그래서 색도, 탁도, 세균을 감소시킬 수가 있다고. 약품 침전은 급속히 침전을 시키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시간은 돈이니까 빠른 처리가 가능하겠죠. 그런데 그 약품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서 무기응집제와 유기응집제로 나눌 수가 있다는 거. 무기응집제는 말 그대로 황산알미늄, 염화제이철, 황산제일철 뭐 이런 무기질 계통들이고, 유기응집제는 고분자 화합물들이에요. 고분자 화합물은 어려운 게 아니라 얘들은 뭐죠? 플라스틱, 비닐, 고무 같은 그런 유기 고분자 화합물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닐, 플라스틱, 랩, 고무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들어갈 수 있어서 폴리아크릴아마이드, 폴리아크라민, 폴리에틸렌, 폴리자가 들어간 건 전부 다 고분자 화합물로 보시면 됩니다. 석유화학 같은 데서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그 고분자 물질을 이해하시면 되겠다. 어려운 거 아니고 단어가 그냥 이런 거니까 어, 폴리머구나, 폴리머. 폴리머라고 하, 하나로 싸잡아서 말을 하셔도 됩니다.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뭔가를 흡착시켜가지고 빨리빨리 가라앉혀가지고 위에 있는 깨끗한 물을 우리가 써야 되겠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험에서 잘 나온 건 무기응집제인데, 무기응집제도 딱 보시면은 다 외우실 거 하나도 없는데 다 약품 이름이니까 이걸 어느 세월에 다 외우고 있냐고. 근데 두 가지 알루미늄이 들어간 거하고 철이 들어간 거하고 이 두 가지가 대표적으로, 그죠? 황산 알루미늄, 황산바토 명반, 그다음 명화 제일철, 무슨 무슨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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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철염. 하나는 알루미늄염, 하나는 철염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는 거죠. 크게 두 가지가 있어서 그 두 가지가 나오면 또 차이점, 장단점 뭐 이런 것들 봐야 되겠죠. 알루미늄염은 플록이 가벼운 게 특징인데, 플록은 뭐냐면 조금 조그만한 눈에 잘 안 보이는 이물질들이 서로서로 뭉쳐가지고 가라앉으려고 하는 형태를 플록이라 그래요. 플록, 플록. 플록이 합쳐지고 뭉쳐지고 그러면 이제 슬러지, 오니 막 이렇게 되는 그 시궁창이 끈적끈적하고 이게 더러운 그런 것들이 되는 거예요. 플록. 이게 가벼워서 이게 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가벼우면 빨리빨리 안 가라앉으니까. 그리고 적용시킬 수 있는 그 물의 피에이치 범위가 좁은 그런 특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대역의, 그러니까 피에이치가 뭐 영부터 뭐 십사까지 있지만 아무튼 간에 피에이치 대역이 좁다는 건 적용시킬 수 있는 알루미늄염을 침전제로 적용시킬 수 있는 범위가 좀 제한적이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얘는 플록이 무겁고 반대로 그 다음에 피에이치의 대역이 넓은 그런 특성이 있어서 이게 둘 다 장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겠다. 피에이치 폭이 넓다 좁다가 그겁니다. 그 산성, 중성, 알칼리성 그 피에이치 폭이 좁다는 건 좁은 영역대의 물에다가 적용시킬 수 있다는 거. 그거는 좀 제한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얘는 좀 폭넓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말을 바꿔가지고 문제에서 출제를 하더라도 우리는 딱 이해를 하고 있으면은 어 이건 그 말이 되는 건데 엎어치고 맺혀서 돌려치면 이건 답이 아닌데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빨리빨리 탁탁 캐치해가지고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국어를 잘 하셔야 된다는 거죠. 아닌 게 아닌 게 아닌 게 아니라는 거지. 이게 무슨 소리야. 그 다음에 이 침전을 하는데 부유물질들이 수중에서 침전하는데 이것도 사실 요건 조금 좀 깊게 들어간 수질 쪽 문제긴 한데 침전이 그냥 침전하는 게 아니라 침전도 네 가지 종류로 침전을 나눠요. 그래가지고 기출문제에서는 한 번 정도 출제가 됐었나 그랬어요. 거의 안 나오는 부분이기는 해요. 근데 위플의 사지대처럼 우리는 지금 무슨 뭐 구십 점, 구십오 점 맞자고 이 고생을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공중보건학점은 이십 문제 만점을 맞고 널널하게 붙자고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꼼꼼하게 다 봐줘야 되겠죠. 일 형, 이 형, 삼 형, 사 형이 있다는 거죠. 벌써 표정에 자신감이 빡 들어가잖아. 그지? 우리가 뭐 이거 고득점 하자고 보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만점 맞자고 하던 거지. 어, 우리가 목표가 서로 다른 건가요, 지금? 같이 가, 같이 가기로 했잖아. 그 개강 때부터 같이 가는 거죠, 지금. 같이 가기로 했잖아. 그죠? 우리는 고득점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만점 맞자고 하는 거지. 만점을 위해서 하는 거지. 그러니까 만점 맞자고 생각을 하면 중요하지 않은 게 하나도 없어. <laughs> 왜? 다 봐야 되니까. 책이 뭐 두껍기나 해야지 뭐. 이 정도면 껌이죠 뭐. 그죠? 이거 한번 백 번 읽으면 다 외워질 건데. 백 번 못 읽겠어? 아유, 만점에. 여기서 안 나오는 게 시험 문제 나가서 틀리면은 내가 죽일 놈이 되지만 그런 적은 아직 없었으니까 일단 이거 보고서는 우리가 만점을 목표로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목표를 같이 갖고 가야지. 지금 이 목표의 통일화를 시켜야지 우리가 같이 가는 거잖아요. 이 여기가 아이고 참네. 뭐 갑자기 안타까워지는 거지? 지난주에는 막 따뜻하고 막 이랬었는데 어, 여러분들도 숫자에 약하구나 막 이러면서 같이 막 <laughs> 같이 푸근하고 막 동질감을 느꼈다가 오늘은 왜 조금 이상하지? 자, 첫 번째는 독립침전이고 두 번째는 응집. 응집은 뭉친다는 뜻이죠. 세 번째는 지역, 집단, 네 번째는 압축침전. 딱 단어만 봐도 어떻게? 일 형은 그냥 지 알아서 침전하는 거고 이 형은 서로서로 플록들이 뭉치면서 뭐, 뭐, 뭐 부유물질들이 뭉친 게 플록이지만 플록들끼리 좀 더 좀 더 뭉치면 또 더 무거워지니까 빨리빨리 가라앉겠죠. 그러다가 이제 지역 집단은 이제 더 많은 것들이 뭉쳐져가지고.